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아재티비입니다. 어, 구독자님들이 예, 궁금하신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 세븐랜드 배팅 구십, 구백구십구 하는 게 궁금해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세븐랜드 같은 경우에는 최대 max 베팅이 이백오십입니다. 이백오십 세팅하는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탭키를 누르시고 딥 스위치로 이동합니다. 딥 스위치에서 max 베팅을 십육으로 잡습니다. max 베팅이 왜 십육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실 텐데, 이 프로그램상 십육으로 잡으면 max 베팅이 이백오십까지 올라갑니다. 이에스씨 키를 눌러서 빠져나오고요. 이게 베팅 키를 눌러보시면 이백오십 이상 베팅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거를 구백구십구 베팅으로 하려면은 이 치트 엔진이라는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어, 치트 엔진은 구글에다가 치트 엔진 무설치라고 검색하시면 무설치판도 나옵니다. 그건 알아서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요. 뭐 많이 있으니까 굳이 파일은 안 올려도 구글에 치면은 치트 엔진이라고 검색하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받으신 다음에 이렇게 세븐랜드를 키신 다음에 치트 엔진이 키면 여기 깜빡깜빡 모니터 모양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르고 여기 보면 세븐랜드라고 있습니다. 왜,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업, 어, 프로세서에 들어있었구나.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여기 보면 들어가면 여기 탭 선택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 거 누르면 세븐랜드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세븐랜드를 누르면 열기 클릭하시고 열기 하면 세븐랜드가 이렇게 마메 점 이엑스이라고 이렇게 잡힙니다. 여기서 어떻게 하냐, 정확한 값 밑에 값 유형이 있습니다. 유형을 바이트로 바꿨습니다. 바이트로 바꾸신 다음에 세븐랜드로 오셔가지고 베팅 금액을 하나만 올립니다.
십을 올렸죠. 자, 그러면 여기 값에다가 십을 누르고 처음 검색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많은 값들이 검색이 됩니다. 여기서 다시 세븐랜드로 오셔가지고 베팅 금액을 올립니다. 그럼 이십이 되었으니까 이십을 다시 검색을 합니다. 다음 검색을 누릅니다. 그럼 이 두 개의 값이 생겼습니다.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베팅 금액의 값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삼십을 올리고 다시 삼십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값이 하나가 남았죠. 그러면 이 베팅에 관련된 값을 찾은 겁니다. 그러면 삼십이라는 여기 주소 값을 더블 클릭해 가지고 아래로 내립니다. 내렸으면 밑에 있는 유형 바이트를 더블 클릭합니다. 요거를 이 바이트로 바꿨습니다. 확인. 이 바이트로 바뀌고 값이 삼십이 되어 있죠. 이거를 구백구십구로 바꿨습니다. 이 이상 넘어가면 렉 좀 이상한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백구십구 베팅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물론 더 이상도 가능한데 입력이 잘 안 됩니다. 능력 있으신 분들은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백구십구 값이 정해졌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구백구십구 베팅이 바뀌었죠. 이게 베팅 금액 같은 경우에는 껐다 키더라도 한 번만 찾아 놓으면 안 바뀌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다른 부분 종이나 뭐 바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껐다 키면 메모리 값이 초기화하게 되기 때문에 다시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대신에 저 같은 경우 베팅 값은 안 바뀌더라고요. 계속 기억을 해가 있더라고요. 다른 값은 다 바뀝니다. 하시고 싶을 때 그때그때 찾아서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치트 엔진이란 프로그램을 가지고 실행되어 있는 게임을 치트를 쓰는 겁니다. 치트를 써가지고 게임을 하는 동안에 조금 수치를 바꾸는 거죠. 그래서 종도 다섯 번 돌릴 수 있는 거를 무한으로 돌릴 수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종을 예를 들어서 값을 찾았다. 그러면 여기 부분에 활성화 부분에 네모 박스가 있습니다. 이걸 체크해버리면 고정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계속 그 값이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종을 구십구 아니면 일 이래 가지고 X 이렇게 체크해버리면 거기서 값이 고정이 되어서 변하지 않습니다. 풀고 싶을 때는 다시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이 그림 맞추는 것은 되지 않습니다. 뭐 숫자로 되어 있다면 다 찾아서 바꾸시면 됩니다. 저도 뭐 다 찾지는 못했는데 제가 영상에 올려드린 것처럼 가능한 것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어, 크레딧 같은 경우에도 값을 찾으면 바꿀 수 있습니다. 워낙 저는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크레딧 같은 경우에는 모자라지 않다 보니까 굳이 크레딧은 변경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팅, 아, 베팅이 아니라 이게 크레딧 같은 경우에는 이 어차피 옛날에 우리가 오락실에서 하던 동전을 넣고 하는 방식이 아니고 버튼만 누르면 크레딧은 올라가지 않습니까? 손으로 키보드를 누르고 있으면 상당히 힘듭니다. 계속 누르고 있을 수도 없고요. 누르고 있으면 코인 잼이라고 에러가 납니다. 그 부분을 저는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요즘에 보면 조이스틱 같은 게 있습니다. 쿠팡이나 이런 데 판매하죠. 조이스틱, 조이스틱들이 요즘에는 오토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안 눌러도 계속 누르게 해주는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는 이쑤시개를 꽂아 놓고 키보드에 물려 가지고 자동으로 돌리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조이스틱을 이용해 가지고 편하게 자동으로 돌려놓고 있습니다. 버튼 돌리는 거랑 win 금액이 떴을 때 먹을 수 있게 Z 키를 자동으로 누를 수 있게끔 설정해 놓는 거죠. 그러면 계속 무한으로 자동으로 돌려줍니다. 예, 조금 투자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코인 넣을 때도 자동을 돌려 가지고 코인을 넣게 만들면 계속 코인을 넣어줍니다. 오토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그러면 조금 게임 하는데 수월하겠죠. 예, 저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어, 나머지 종이나 바 같은 것들은 이 치트 엔진으로 제가 값을 찾는 요령을 가르쳐 드렸으니까 나머지는 한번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게임 다운로드를 어떻게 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여기 더보기란이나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에 참고하시라고 제가 올려두었는데도 댓글을 많이 문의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 티스토리 블로그가 있습니다. 그 유튜브에 보면 더보기란이나 영상 참고하시면 게임하는 아재티비라는 블로그가 있어요. 티스토리에서 검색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들어오시면 게임들 올려놨어요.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여기 보면 럭키 세븐랜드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압축 파일을 이렇게 여러 개 올려놓은 이유는 티스토리 자체가 큰 용량을 업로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한 파일을 압축해 가지고 분할해서 올려놨어요. 분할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이걸 전부 받으셔야 됩니다. 제트 공일, 제트 공이 이렇게 분할해 가지고 올려놨거든요. 마지막에 이게 zip이라는 압축 파일 하나만 푸시면 돼요. 압축 하나만 푸시면 이런 파일들이 나와요. 여기에서 마메라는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시면 게임이 실행이 됩니다. 다른 것도 제가 에뮬레이터랑 롬 파일이랑 같이 분할하려고 했었는데 그, 그렇게 하면은 버전이 안 맞으면 잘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편하게 그냥 다운받아서 압축 풀고 실행하시라고 제가 전체 통 파일을 자체적으로 에뮬레이터 포함해서 반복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받아서 하시면 되고, 아, 햄버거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롬 파일만 올렸습니다. 이거는 에뮬레이터랑 같이 안 올렸고요. 그래서 여기 먼저 럭키 세븐랜드 게임을 다운받아라고 제가 미리 언급을 해 두었습니다. 이 게임을 먼저 다운받으시고 롬 파일만 럭키 세븐랜드 롬 폴더에 넣으시라고, 이것은 압축 풀지 말고 압축된 상태로 롬 폴더에만 넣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에뮬레이터 포함이 안 되어 있고요. 롬 파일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운받아서 압축 풀고 바로 실행하시면 될 거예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는 데까지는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